너무 좋아.
컨디션 어떠세요?
배가 너무 고파요. 아, 근데 진짜 속쓰리다. 공항 가자마자
뭐 먹어요?
사과 반 조각, 계란. 끝인 것 같은데? 그래도 행복해. 사과를 먹잖아. 힘이 없어서 이 캐리어가 무겁지만 난 괜찮아. 난 씩씩하니까. 인천공항 도착! 수진 언니는 여기서 와이파이를 받고 있습니다. My love. 올라가시죠? 어, 언니. 내 책상. 우와, 책상이다. 양배추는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양배추 먹으란 소리가 없더라고. 양배추마저. 내가 제일 좋아하는 사과. 아, 젓가락 반대로 잡네. 땅콩버터를 좀 발라왔어. 십오 그램.
맛있어요?
아침엔 사과. 아, 진짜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사과. 진짜 음식은 소중한 거야.
공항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그렇진 않아요. <laughs> 딱히 그렇진 않답니다. 음식이 맛있는 거지. 공항에선 알잖아요. 뭐 먹어야 돼, 공항에. 위에 올라가서 막 순두부찌개 막 이런 거 먹어야 맛있지. 카메라 만약에 없었지?
원래 평상시에도 그렇게 깨요, 계란은?
아니요, 카메라 앞이라서 쇼해봤어요. 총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라이터 가지고 계세요?
아니요.
스프레이는요? 어, 나 스프레이 있는데 안에?
아니요. 띠리리.
알랄랄랄랄랄.
밥 먹고 신났나요?
예! 이제 곧 있으면 다시 병든닭이 될 거예요. 이거 줄 무슨 일이죠? 줄 한번 보여주시죠. 와.
야.
지저스. 힘들지 않아. 버린 거야.
아, 땀나는데. 이제 갑니다.
나 이십오 에프였나? F.
애플.
팩하려고 팩 들고. 네, 갑자기 귀찮아졌어. 졸려. 그럼 난 무엇을 꺼내냐? 안대를 꺼내죠. 안녕히 주무세요. 두 시간밖에 못 잤거든. 아, 험난해. 근데 에어컨 껴도 되나?
어, 근데 노래 안 나오잖아. 노래 저장해놨어?
나 저장해놨어.
어, 철저해.
F, 아니, 그 뭐야. 단어 기억도 안 나. J거든요. 저는 갑니다. 일본으로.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하는 여정이에요. 어떠신가요? 여러분, good night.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기분이 좋아요. 닭가슴살을 먹을 거거든요.
아.
닭가슴살 아이스크림 좀 못 빨려. 닭가슴살 못 돌렸어요. 이상한 맛이야. 아니,
대어 찾아볼까?
안 좋아. 이랬는데 내일 배탈 나는 거 아니야? 터미널 이는 어디? 미아 대신 우리 승준쌤을 구출하고 지금 전철을 타러 왔어요. 우리 수진 언니가 아주 한 몫을 톡톡히 했습니다. 지금 저는 앉아있어요. 너무 힘드네요.
방금 전에 입국 심사에서 누가 저를 봤다고 디엠을 보내주셨어요. 이쁘다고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원래 이마에 안대를 이렇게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어휴, 화들짝 놀래가지고 웃었어. 크롱이님 아는 척 해주세요. 전 하울의 움직이는 성을 들을 거예요. 하울. 나 하울 진짜 좋아했는데.
근데 왜 듣는 거야?
일본의 감정에 빠지려고.
뭐 먹을 건데?
아, 그럼 저 진짜 인스타그램에 일단 그 수성님이 유튜브에 편의점 뭐 막팔이 그거 한 거 있고 그거를 다 살 거예요. 다 사서 그걸 다 먹고 그리고 맥주 겁나 마시고 소주 겁나 마시고 <laughs> 사케 겁나 마시고.
다음 시합은 내년이?
근데 적당히 먹게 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시합은 페이크고 먹으러 온 거지.
저도 <laughs> 그럴 수도 있어. 그리고 지금 못하니 힘들지가 않아. <laughs> 아, 이거 장난이에요, 여러분. 힘들어요. 못한 힘들어. 왜, 왜요? 많이, 많이 먹지 말라고요?
이게 너무 갑자기 먹으면은 스킨이 덮여버려서 잘 안, 더 안 빠져.
맞아. 그리고 저 지금 거의 무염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일, 일 점 오 그램 먹는데 맨날 반신욕하지. 나트륨 다 빼지. 탄수화물 안 먹지. 이래서 먹으면 진짜 거대해질 거예요. 부종빵. 그래서 적당히 먹어야 돼.
평소에 다이어트 했어야지.
죄송한데 다이어트 한 거예요, 그게?
그게 다이어트 한 거야. 왜 그래?
아까 손을 봤거든, 세심히.
응.
그래서 핸드크림
이런 세심한 그 손, 아, 사드릴게요.
다시 사주겠지, 은비가.
선생님이 제 생일을 늦게나마 축하해 주신다고 핸드크림을 선물해 주셨거든요.
안녕. 기차 타고 시부야 도착해서 시부야에서 호텔에 가서 좀 쉬다가 식단 먹고 바디 체크하고 그다음에 계측하러 여기로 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코치님한테 보냈는데 좀 빠졌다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눈물 안 나와. <laughs> 지금 그래서 저는 계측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부종할게요, 물러가.
아, 잠깐만, 진짜.
부종.
진짜, 제발요.
호흡해. 엑소시스트 하는 줄 알겠어.
케어받고 바디 체크하고 반신욕하고 L자 다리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옆에는 수진 언니가 이렇게 누워서 저를 찍고 있어요. 오늘 그래도 낮까지는 계속 기운이 엄청 좋았는데 계측하고 와서 진짜 시체가 돼버려가지고 좀 정신이 없어서 영상을 못 찍었네요. 진짜 머리가 약간 깨질 듯이 아프고 기운이 엄청 없었어요. 근데 식단 먹고 지금 이렇게 누우니까 살아났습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간은 아홉 시고 다섯 시에 제가 헤매가 있어요. 오전 다섯 시에. 그래서 오늘은 이거 일자다리 좀만 하다가 지금 바로 잘 거예요. 어, 전날도 두 시간밖에 못 자서 살, 꿀잠을 잘 것 같습니다. 내일이에요. 내일! 잘할 수 있겠죠? 잘할 수 있을 거야. 안녕.